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잘 먹고 잘 살면 됐지. 일한 만큼 보람 있고 휴식도 취미도 즐기면 됐지. 위기 속에 기회가 있지. 대통령 잘 뽑아야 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날 위한 선택이야. 이재명.
나를 위해 이재명! 위기에 강한 이재명!
기호 일 번.
경제와 유능, 미래를 향한 국민들의 선택이 모이고 있습니다. 역대 최고의 사전투표율입니다. 투표율이 높은 이유는 그만큼 이번 선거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위기 극복을 위한 국민들의 마음이 결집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향한 국민들의 열망은 이어져야 합니다. 삼월 구일 본투표, 대한민국이 나아갈 길이 결정되는 날입니다. 마지막까지 투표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재명을 외쳐주십시오.
그것을 실력으로 인증받은 우리 이재명 후보야말로 우리 대한민국 경제를 이제 세계 오 강 경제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경제 오 강, 국민소득 오만 불, 주가 오천 시대를 열어갈 대통령 누굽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뿐 아니라 또 이 우리 대한민국의 평화, 안보를 굳건히 지킬 수 있는 대통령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뭐 사드를 추가 배치해야 된다, 선제 타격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 할 때부터 알아보셨죠? 이 양반이 얼마나 무서운 양반, 위험한 양반인가 하는 거를. 그렇습니다. 사드 배치 더 필요 없습니다. 왜? 우리가 이미 사드를 대체할 엘샘이라는, 엘샘이라는 이 미사일을 비행 실험을 성공시켜서 다 거의 다 개발이 됐거든요. 굳이 미국에다가 사드 한 기당 일조 오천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갖다 주고 그거 가지고 그 사드 배치하다가 중국하고 뭐 마찰 빚고 경제 제재하고 이럴 이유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 기술로, 우리 힘으로 고고도, 고고도 미사일 요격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미 갖춰 나가고 있습니다. 또 우리 수도권 방어에 필요하다 이러는데 수도권은 이 저 탄도 미사일이 아니라 단거리 미사일이나 장사포 대상이잖아요. 사, 사거리인데 여, 이거를 막으려면 한국형 아이언돔이 필요합니다. 한국형 아이언돔. 그거를 이제 그러니까 이, 어, 이 한국형 아이언돔은 어, 이 그 연장, 다연장 로켓 요격 시스템인데 이것을 한꺼번에 날아오는 이 저, 이 장사정포 이런 거를 백 개 이상 막아낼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 이것도 우리 대한민국이 다 개발을 해가고 있습니다. 내후년이면 개발이 완료됩니다.
일 번 이재명. 뽑지 말고 심어주세요. 임플란트도 지원해. 면접 지원, 상병수당 당연해.